지금부터 위생배관의 세 번째 단계로 오배수 배관을 작도하도록 하겠습니다. 교재 63페이지입니다. 여기서는 오수배관을 중심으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오수배관 작도는 먼저 논리적인 연결을 한 후에 물리적인 연결을 하고 그 다음에 말단부 처리하는 순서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앞 과정에서 학습한 위생기 배치에 의해서 다음과 같이 위생기가 배치되어 있습니다. 먼저 논리적으로 구성을 하겠는데요. 논리적으로 구성할 위생기기를 선택합니다. 이런 식으로 범위를 감싸서 선택할 수도 있고 아니면 컨트롤 키를 누르면서 원하는 위생기기를 하나씩 지정해도 됩니다. 위생기기를 선택하고 나면 상단에 Modify Plumbing Fixture라는 탭이 나타납니다. 거기에 System Create Systems라는 패널이 있는데 이때 오수관이므로 Sanitary를 선택합니다. 클릭합니다. 다시 Modify Piping Systems라는 탭이 나타나는데 이때 Edit System을 클릭합니다. 여기에서 이름을 지정하도록 하겠습니다. Soil 1이라는 이름으로 지정하겠습니다. 현재 elements가 6개죠. 종료하겠습니다. Finish Editing System. 눈으로 가시적으로 나타나지 않지만 현재 이 시스템은 하나의 논리적인 연결이 된 겁니다. 이걸 확인해 보기 위해서는 View 탭에 Windows에 User Interface가 있습니다. 이때 System Browser를 체크합니다. 또는 단축키 F9키를 누르면 동일한 시스템 브라우저가 나타납니다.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스템 1을 클릭하고 Sanitary, 조금 전에 작성한 Soil 1입니다. 그러면은 6개의 위생기기가 Soil 1이라는 시스템에 연결이 되어 있다는 걸 알 수가 있습니다. 다음은 논리적으로 구성된 시스템을 물리적으로 연결을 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스템 중 하나를 클릭합니다. 그러면은 Modify Plumbing Fixture라는 탭이 나타나고 Generate Layout이라는 컨트롤이 있습니다. 클릭합니다. 자, 여기에서 Select System, Select. 자, 우리는 오수관을 선택하기 때문에 조금 전에 작성한 Soil 1을 선택하도록 하겠습니다. 오케이. 자, 여기에서 우리가 메인을 지정하도록 하겠습니다. Main pit를 지정합니다. Place Base. 그래서 pit가 기둥 옆쪽이라고 가정하겠습니다. 자, 여기를 클릭합니다. 그러면은 이런 식으로 배관이 나타나죠. 이때 자, 메인 반경, 자, pipe diameter를 100으로 지정하겠습니다.
자, 다음으로 여기에 Solutions가 있습니다. Solutions를 클릭합니다. 이제 루트를 지정하는 겁니다. 자, 루트에 지정하기에 앞서서 자, Settings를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설정 상황을요. 자, Pipe Conversion Settings라고 나타나는데, 대화상자가 나타나는데, 여기를 보시면은 앞에 Mechanical Settings에서 지정한 파이프 타입, 우리는 PVC sanitary였죠. 그 다음에 elevation 값이 나타납니다. 역시 branch도 동일한 값이 나타납니다. 물론 여기에서 수정할 수도 있습니다. 지금 현재 마이너스 800인데 뭐 마이너스 700으로 수정할 수도 있겠죠. 자, 이 값을 확인하고 OK를 클릭합니다. 자, 그런 후에 솔루션 타입이 있습니다. 여기서는 세 가지 타입을 제공합니다. Network, Perimeter, Intersections. 그 다음에 이 화살표 버튼을 이용해서 여러 가지 솔루션, 그러니까 루트를 확인해 볼 수가 있습니다. 이런 식으로. 자, 저희는 여러 가지 제공 루트 중에 여기서 자, 네 번째 루트를 지정하도록 하겠습니다. 이게 네 번째 지정한 다음에 이 루트를 그대로 사용할 수도 있지만은 설계자가 수정을 할 수도 있습니다. 수정하는 방법은 Modify를 클릭한 후 수정하고자 하는 루트를 클릭합니다. 그럼 보시는 바와 같이 이동 마크가 나타납니다. 이때 마우스 왼쪽 버튼을 클릭한 채로 드래그를 합니다. 자, 메인관과 일직선으로 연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클릭합니다. 자, 보시는 바와 같이 루트가 됐습니다. 자, 이제 이 루트로 결정하겠다면 Finish Layout. 보시는 바와 같이 파이프가 작도됩니다. 오수관이 작도되었습니다. 혹시 오수관이 나타나지 않는 분들은 현재 view가 plumbing의 2층의 plumbing인가 확인해 보도록 합니다. 자, 3D view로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3D view로 표현할 수도 있습니다. 또 view 표현을 fine으로 바꾸면 이런 식으로 double line으로 확인할 수도 있습니다. 이 선을 두껍게 나타나는데 이거를 가는 선을 보고자 할 때는 thin line을 누르면 가는 선으로 나타납니다. 다시 shading 모드로 볼 수도 있습니다. 이런 식으로. 자, 다시 2층 평면. 여기도 역시 fine을 누르면 double line으로 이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 이상의 과정으로 오수관의 논리적인 연결, 그 다음에 물리적인 연결을 알아봤습니다. 이제 이 말단부에 우리가 말단부에다가 캡을 씌우도록 하겠습니다. 뭐 cleanout이죠. 자, 먼저 평면도 확대를 해서 말단부 elbow를 클릭합니다. 보면은 플러스 표시가 나타나는데 이쪽 연결할 쪽 클릭합니다. 보시는 바와 같이 이런 식으로 T로 바뀌었습니다. 여기에 캡을 씌우도록 하겠습니다. 자, 홈 탭에 파이프 피팅을 클릭합니다. 타입 선택자에서 MCap generic이 나타납니다. 이 standard를 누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게 클릭합니다. Modify로 종료합니다. 보시는 바와 같이 오수관의 말단부에 캡이 부착되었습니다. 역시 마찬가지 방법으로 소변기도 cleanout 마감 처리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근데 여기에서는 잘 안 나타나므로 우리가 섹션을 잘라서 배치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View를 갑니다. 섹션이 있습니다. 섹션을 이렇게 여기까지만 나타내도록 하겠습니다. 이 섹션 범위를 이런 식으로 그립을 당겨서 줄여서 이 범위 내를 섹션을 보겠습니다. 자, 여기서 클릭한 후 Go to View를 클릭합니다. 보시다시피 조금 전에 지정한 범위에 섹션이 나타납니다. 자, 이 view 상세를 fine으로 보겠습니다. 자, 여기에 우리가 cleanout 소잭으로 붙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elbow를 클릭합니다. 역시 플러스 마크에 클릭합니다. 지금 이 단면도 상태에서는 마개를 부착할 수가 없습니다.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클릭하고 M캡을 씌우려고 이렇게 하면은 캡이 씌워지지 않습니다. 그래서 다시 평면으로 가서 캡을 씌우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부분을 확대합니다. 역시 view 기능으로 확대를 합니다. 여기 나타났죠? 이때 파이프 피팅 타입 선택자에서 캡을 선택한 후 말단부에 캡을 부착합니다. 보시는 바와 같이 말단부에 캡이 부착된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이상으로 오수관 작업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보시는 바와 같이 오수배관이 완성이 됐습니다.